우리 집 찔레, 찔레꽃이, 넝쿨 찔레꽃이 지금 예, 피기 시작하네요. 심은 지가 한, 한 오, 육 년 넘었는데 <laughs> 얘들이 일 년에, 일 년에 사, 오 미터씩 큽니다. 사, 오 미터씩. 예, 보세요. 지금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저까지 벌써 컸죠. 응? 벌써 한 이 미터는 큰 것 같아요. 이렇게 저 이쪽에, 이쪽에 원 뿌리가 이쪽에 있습니다. 이쪽 단풍나무인데, 이 단풍나무 보이죠, 그죠? 이 단풍나무, 이 단풍나무 한, 한 오십 년 이상 된 단풍나무가 지금 보이지가 않네, 밑에. 아, 이 찔레꽃이 완전 덮어버렸어요, 지금. 딱 한 포기 심었는데, 한 포기 심고 나서 별 관심 없이 한 가을쯤 돼서 보니까 웬 가시가 뭐 저쪽 심은 데하고는 한 뭐 사, 오 미터 떨어진 데서 이 나무 가시가 손을 찔리는 거예요. 보니까 한 사, 오 미터를 큰 겁니다, 이게 애들이. 그래가지고 그걸 뭐 땅으로 놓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에이 모르겠다. 이 단풍나무에다 이게 올렸어. 올려가지고 이렇게 지금 <laughs> 많이 큰 겁니다. 얘는 옆으로 키우려면 진짜 뭐 일 년에 뭐 사 미터, 오 미터씩 크니까 뭐 이 우리 집 뭐 우리 집 저쪽으로 <laughs> 저쪽까지인데 담으로 다 하고도 남을 것 같아요. 몇 년만 크면. 근데 아, 그리 하려니까 일이 많고 그냥 이 단풍나무, 네, 단풍나무 힘을 빌려서 그냥 단풍나무에 올려놨는데, 예, 지금 이렇게 꽃을 많이 피고 있습니다. 아직 다 핀 건 아니고 한 삼분의 일씩 폈네요. 근데 너무 많이 핀 보다 음, 좀 이렇게 안 폈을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너무 다 피니까 그리 모양이 이, 이런 건 좀 한 오십 퍼센트는 핀 것 같아요. 이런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폈는데 이런 것도 많이 폈죠. 이 향나무까지 지금 덮을 기세입니다. 지금 <laughs> 향나무 위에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작년에 안 자르고 놨더니 이렇게 향나무 위에 이렇게 얘가 신세를 지고 있네요.
뭐, 이 꽃으로 치면 수천 송이도 넘을 것 같아요. 백만 송이 장미하는데 <laughs> 백만 송이는 아니고 <laughs> 수천 송이, 수천 송이 찔레, 찔레 장미입니다. 찔레 장미. 얘는 꺾어지도 됩니다. 꺾어가지고 심으면 거기서 뿌리가 나가지고 얼마든지 이렇게 번식시킬 수 있어요. 이쪽에 제가 좀 가까워가지고 이런 손에도 답니다. <laughs> 좀 여기 찍기가 좋네요. 가까워서. 저쪽은 멀어가지고. 감사합니다.